우리 바르게살기 가족들이 힘들어요. 의원님들도 힘들고.
바르게 살기 운동은 질서, 진실, 질서, 화합의 이념으로 정직한 개인, 더불어 사는.
깊은 정이 오래도록 함께하지 못한 세월, 말은 필요 없지만 깊이.
오늘 좀 전에 시상을 했지만은 내촌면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수해 복구를 이틀간 했는데 그때 당시에 내촌면위원회에서 많이 고생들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특히나 도 의장상을 많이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보니까 의장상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많이들 만족스럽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다른 위원회에서 조금 섭섭해 할 것 같아서 미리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꽃다발이 없죠. 지금 수상하신 분들 꽃다발이 없고 많이 섭섭하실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사전에 동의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수해 복구 성금으로 후원을 하시니까 포천시협의회 회장 정미옥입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이하여 오늘 이렇게 한마음 연찬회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폭염과 또 폭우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재난 상황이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행복하게 함께 한마음 연찬회를 할 수 있는 것 또한 여기 계신 우리 바르게 살기 가족 여러분 덕인 것 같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하여 우리 포천 지역이 안전하게 튼튼하게 복구를 할 수 있음에 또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저희 바르게 살기 가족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에서 저희가 교육을 했지만은 우리 바르게 살기는 특별법으로 지정을 받아서 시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여기 계신 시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의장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연제창 부회장님, 손세영 운영위원장님, 서가서 관혜경, 또 우리 조신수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직에 계신 분들께 제가 아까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은 저희 바르게 살기와 또 새마을운동, 자유총연맹은 특별법에 의해서 회의 수당이라든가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단체입니다. 지금 제가 가장 많이 중점적으로 교육을 하고 설명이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 사실은 이런 현실이 좀 슬픕니다. 의원님들. <laughs> 왜 바르게 살기에 지원을 해줍니까? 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듣고 있어서 굉장히 슬프고, 한편으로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음으로 해서 우리 바르게 살기 가족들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눔과 한마음 연찬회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축하드리고, 또 이렇게 훌륭하게 준비해 주신 정미옥 협의회 회장님, 또 많은 위원님, 임원님들, 그리고 회원님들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수해가 나서 우리 포천 중에서도 또 소흘 직동리, 이곡리 지역, 또 가산의 모금리 쪽, 그리고 마명리, 진명리, 또 신팔리, 내리에서 그 가평 쪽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시간당 90이라는 사상 초유의 강우가 발생하면서 수해가 많이 났었는데, 또 우리 바르게살기운동 협의회 회원 여러분들의 또 많은 봉사활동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체계적인 복구를 위해서 많이 힘도 써주셔서 여기 다들 계십니다만 임종훈 의원님을 비롯해서 또 김성남 의원님 다들 애를 써주셔서 그저께 이제 우리가 내촌하고 소흘읍만이 아닌 전체 지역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이제 선포가 됐었죠. 여러분들의 또 그런 바람대로 정부에서 선포를 해주셔서 저희가 체계적으로 복구를 할 수 있도록 국비가 이제 지원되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기왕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제 이제 그제 저희가 금주초등학교가 폐교가 됐는데 그 폐교를 하려고 해서 교육부에서 공모를 했는데 저희가 당당히 이제 선정이 됐어요. 이제 복합화 시설이라 해서 돌봄 시설도 생기고 교육연구소도 생기고 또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또 지역의 주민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우리 포천뿐만이 아니라 외부에서도 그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오늘 올해가 광복 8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헌신하셨던 그 순국 선열 분들의 참 그 고귀한 희생을 기리고, 아까 캠페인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태극기 한 손 다 들고 계셨잖아요. 그 한마음으로 또 모인 모습이 진정성 있는 또 애국심을 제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더운 날씨에 정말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오늘 연찬회잖아요. 연찬회를 통해서 서로 그동안에 노력했던 거 격려하시고 또 단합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아까 정미옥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아까 이제 캠페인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법률로 보장된 단체다. 그렇기 때문에 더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우리 포천시의회에서는 바르게 살기 지원 조례를 제정을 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도진숙 의원님께서 대표로 발의해 주셨는데 또 우리 의원님께서도 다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켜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바르게 살기 운동이 더욱 활발히 할 수 있고 그 바르게 살기 운동 가치가 우리 포천시 곳곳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우리 의회에서도 정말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미옥 회장님, 그 회원님 여러분하고 좀 고민하셔가지고 다양한 사업들 많이 발굴하세요.
네.
우리 의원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것입니다.
오늘 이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여러분들도 뭐 다른 단체와 더불어서 우리 내촌 지역, 다산 지역에 이렇게 재난복구 하시는데 아주 땀 흘려서 많은 애를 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오후까지 하다 보니까 온열질환 환자가 나타나서 오후에는 이제 그 봉사활동을 안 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했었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올해 무더위가 극한 폭우, 이런 기상이변으로 해서 굉장히 우리 포천 지역도 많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재난지역으로 선포되는 거는 굉장히 사실은 힘들거든요. 뭐 인명피해를 비롯해서 많은 피해가 있어요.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 백영희 시장님, 그다음에 우리 포천시의회 의원님들, 그리고 공무원들, 그리고 이제 특히 경기도에서는 우리 김동연 지사를 계속 재난지역으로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 존경하는 윤충식 의원님과 함께 매일 가서 회의를 하고 들들 볶았죠. 그 덕분에 이제 엊그저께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내촌 소흘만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우리 시장님께서 그래도 전체적으로 다 피해본 데도 재난지역으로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에 그래도 다행히 우리 포천 지역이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됐는데, 뭐 재난지역에서 특별히 뭐 많이 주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 시비 돈이 들어갈 거를 이제 국비를 더 받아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바르게 살면 우리나라 밝혀주는 태양이 뜬다.
바르게!